네, 성당 앞에 오니까 진짜 네로와 파트라슈가 이렇게 있네요. 아, 벨기에 브뤼셀역을 제대로 한 번도 안 찍었네요. 벨기에 브뤼셀역입니다. 여기는 브뤼셀 미디역으로 한정거 와서 여기서 국제, 어, 노선은 다시 끊어야 합니다. 항상 티켓 오피스에서 가는 곳에 예약을 해야 하는 노선들이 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긴 줄을 서서, 어, 한참 걸려요. 브뤼셀 기차역에 짐을 맡기려고 하는데 지금 학생들이 단체 여행을 와서 가득하네요. 이거 하는 것도 어려울 텐데 지금 줄이 너무 많이 서 있어요. 저희도 짐 맡기고 근교 도시 갔다 오려고 합니다. 안트베르펜 센트럴역에 도착했습니다. 이곳에 오는데도 굉장히 여러 번 <laughs> 갈아타고 오네요. 기차가 연착되고 기차 타는 일은 언제나 변수가 있어서 재밌습니다. 안트베르펜 기차역이 중앙역인데요. 엄청 관광지로 유명하다더니 진짜 이렇게 생겼네요. 저희가 런던으로 가려고 했는데 월요일 아침이라서 기차표가 다 매진이 됐어요, 또. 그래서 그 다음날 가려고 하는데 마침 한 자리, 아, 두 자리가 취소된 자리가 있어서 저녁 여섯 시에 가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에 안트베르펜이라는 곳으로 잠깐 기차 타고 놀러 왔어요. <laughs> 근데 여기가 벨기에 제이의 도시라고 하네요. 여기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. 어, 이쪽 중앙역으로 나왔는데, 아, 이런 돔 형태로 굉장히 높네요. 어, 정말 안트베르펜의 제일 유명한 관광지가 이 중앙역이라고 하니까 그럴만하네요. 아름답습니다. 옆으로 나와서 정면 쪽으로 오니 앞에 이렇게 그 뭔가요? 런던 아이처럼 이런 게 있네요. 회전차가 있고 헉! 바로 앞에 이런 게 있는 게 특이해요. 안트베르펜이 유명한 거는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플란더스의 개로 그, 그의 배경지가 된 곳이라고 합니다. 어, 영국 작가인데요. 영국 작가 위다, 위다는 필명이라고 해요. 위다의 플란더스의 개가 아, 그렇게 슬픈 이야기가 아동문학인가 싶지만 그것을, 어, 좋아하는 사람들이 또 애니메이션을 만들었잖아요. 저희가 다 어렸을 때 플란더스의 개를 읽고 애니메이션도 봤기 때문에 굉장히 친숙해요. 이곳입니다.
이곳에서 그 성모 마리아 성당까지 한번 걸어가 볼 건데요. 거기에 어, 루벤스의 작품이 있는데 그 소년이 어렸을 때 부모님 돌아가시고 할아버지랑 플란더스 그 개랑 우유를 배달하면서 다니잖아요. 그 루벤스 그림을 보는 게 소원이고 화가를 꿈꾸다가 할아버지도 돌아가시고 그 어린 날 그 추운 오로지 하루 어, 루벤스의 그림을 볼 수 있는 크리스마스인가요? 그때 그 성당 앞에서 그 루벤스 그림 밑에서 개를 꼭 끌어안고 얼어 죽었다는 그런 이야기인데 어, 너무 슬프지 않나요? <laughs> 어렸을 때 동화들은 굉장히 슬픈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인어공주도 그렇고. 그곳의 배경입니다. 지금 비 오고 바람 불고 굉장히 추워졌네요. 파트라슈의 개 거기서 얼어 죽을 만한데요. 정말 추워요. <laughs> 갑자기 바람이 불고 엄청 추워요. 엄청 춥습니다. 정말 얼어 죽을 것 같네요. 센터로 걸어가고 있어요. 어, 이것도 벨기에 제이 도시라는 명성답게 사람도 많고 아주 활기찹니다. 이 분수는 아주 정감 있게 생겼네요. 독수리가 어? 저 밑에 있는 게 뭡니까? 정감 있는 게 아닌데? 독수리랑 뭐가 싸우는 것 같아요. 독수리랑 뭐가 싸울까요? 어, 지금 바람 불고 정신이 없는데 독수리가 물고기를 잡고 가네요. 너무 바람 불고 춥고 비가 와서 잠깐 또 맥도날드에 와서 몸을 녹이고 가기로 했습니다. 아, 도착했네요. 앤트워프 성모 마리아 성당에 왔습니다. 이곳은 앤트워프 또는 앤트바르펜 이렇게 발음하네요. 루벤스, 루벤스의 고향답게 루벤스 동상이 있네요. 이 루벤스의 그림을 그렇게 보고 싶어서 어? 플란더스의 개에서는 저 루벤스가 얼마나 위대하면 그 그림이 보고 싶어서 그 그림 아래에서 얼어 죽었을까요? 네, 성당 앞에 오니까 진짜 네로와 파트라슈가 이렇게 있네요. 아, 아, 슬픈데요.
마음이 슬프네요. 지금 이렇게 비도 오고 우산이 뒤집어질 것 같아서 비를 우산을 접었어요. 아, 얘가 또 비를 맞고 있네요. 이 동화랑 문학이 뭔지, 이 문학의 힘이에요. 광장에 비가 들이쳐서 아무도 없네요. 아, 파트라슈, 네로, 이 플란더스의 개, 그 동화가 뭐길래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동상을, 이렇게 조각을 만들어 놨을까요? 저 성당입니다. 이 성당 앞에서 루벤스의 그림 밑에서 얼어 죽었다고 하네요. 아, 슬퍼! 비가 와서 입장료 내는 성당 안에 들어왔어요. 저희는 들어갈 건 아니지만, 아, 저희도 얼어 죽게 이렇게 놔두진 않겠죠. 입구에 잠깐 서 있다 가겠습니다. 어, 이곳이 시청인가 보네요. 저 분수가 제가 본 중에 가장 예술적인 것 같아요. 지금 소용이 없어요. 우산 때문에. 아, 멋있어요, 분수가. 어, 비 피하러 잠깐 들어왔네요. 성당 안에 성물 코너에 파트라슈 플란더스의 개가 동화책이 있네요. 예쁜 천사들. 중앙역이 보입니다. 아, 여기 앤트워프. 워펜? <laughs> 앤트베르펜? 어, 이 중앙역이 정면으로 보이네요.